여름철에는 가볍고 시원한 원피스로 코디를 연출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중년 여성분들도 이 계절에 맞춰 여성스러움과 세련미를 동시에 높일 수 있는 멋진 패션 아이템을 찾을 때가 왔습니다. 중년 여성분들이 여름 원피스를 선택하고 코디할 때 어떤 색상, 패턴, 길이를 고려해야 할까요? 또한 어떤 액세서리와 아우터가 잘 어울릴까요? 여름 원피스를 찾아다니시다가 적절한 색상과 패턴, 길이를 찾기가 어렵고 자신에게 어울릴 만한 액세서리와 아우터 조합을 찾지 못해 고민이신 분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원피스 선택법. 컬러. 중년 여성분들에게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색상은 파스텔 톤입니다. 연한 색상은 여성분들의 부드러움과 은은한 아름다움을 강조해 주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모던함과 우아함을 잃지 않으려면 적절한 컬러 선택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탁해지지 않도록 밝은 컬러의 원피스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밝은 컬러는 피부톤을 밝게 해주고 시원한 느낌을 연출해줍니다. 따라서 중년 여성이 여름철에 밝은 색상의 원피스를 선택하면 시원하게 보이며 어울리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패턴, 꽃무늬 등 패턴이 있는 원피스는 중년 여성분들에게 자연스러운 매력을 더해줍니다. 작은 패턴과 심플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데, 이는 중년 여성분들의 매력을 강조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큰 패턴이나 화려한 디자인은 부담스러울 수 있으며 나이에 비해 지나치게 어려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 작은 패턴은 세련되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 중년 여성이 자신 있게 착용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길이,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연출해주는 미디 길이의 원피스가 권장됩니다. 무릎 아래로 살짝 떨어지는 길이가 목에 걸쳐져 있을 때 가장 어울리며 동시에 체형 커버 역할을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미디 길이의 원피스를 선택하는 이유는 목 라인을 부각시켜 어깨 라인이 강인하게 보이는 효과와 다리가 길어 보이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이에 상관없이 착용하기 좋은 길이로 중년 여성이 주목할 만한 길이입니다. 원피스 선택법에서 컬러, 패턴, 길이는 중년 여성분들이 여름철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패션 아이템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기준을 활용해 어울리는 원피스를 찾게 되면 중년 여성분들도 여름철에 시원하면서도 여성스러움과 세련미를 동시에 높일 수 있는 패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시원한 원피스로 패션을 즐기는 한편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원피스에 어울리는 액세서리, 주얼리. 원피스에 어울리는 주얼리로는 묵직한 것보다 가벼운 체인 목걸이 또는 단순한 팔찌 등 은은한 주얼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진주 목걸이나 작은 펜던트가 달린 골드 체인 목걸이를 선택하면 여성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얼리는 가볍고 은은한 주얼리가 원피스와의 조화를 이루어 전체적인 스타일의 균형감을 줍니다.
또한 지나치게 무거운 주얼리는 여름철에 불편함을 주거나 과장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슈즈, 웨지 힐이나 스트랩 샌들 등 다리에 스타일리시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여름 슈즈를 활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뉴트럴 컬러의 웨지 힐이나 스트랩이 장식된 슬링백 샌들을 선택하면 여름 원피스에 잘 어울립니다. 가벼운 원피스에 여름용 슈즈를 매치함으로써 좀 더 시원한 이미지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키가 작은 분들은 키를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굽이 있는 샌들을 선택하면 다리 라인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방, 라탄 백이나 큼직한 캔버스 백 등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무드를 주는 가방을 선택하여 여름 원피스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예를 들어 원형 라탄백이나 폭신한 소재의 캔버스 숄더백을 활용하면 여름에 잘 어울리는 가벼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 가볍고 천연 소재의 가방을 사용하면 시원한 느낌과 동시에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원피스를 더 돋보이게 하는 요소로 작용하여 전체적인 스타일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름 원피스와 어울리는 액세서리를 잘 활용하여 여성스럽고 세련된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이렇게 조화롭게 매치된 액세서리를 통해 중년 여성분들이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원피스와 함께하는 아우터. 여름에도 쌀쌀한 날씨가 있거나 냉방이 강한 실내에서는 아우터를 걸쳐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가볍고며 시원한 린넨 소재의 자켓이나 가디건을 선택하여 여름 원피스 코디에 유용하게 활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밝은 색상의 플라워 원피스에 아이보리 컬러의 린넨 소재 자켓을 걸쳐주면 세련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합은 야외 행사나 정장 차림이 요구되지 않는 비즈니스 미팅, 친구들과의 외식 등 여러 상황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베이지 또는 화이트 컬러의 린넨 가디건을 선택해 원피스 위에 걸쳐주면 보다 캐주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 주말 데이트나 가벼운 모임에 적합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린넨 소재의 아우터는 여름 원피스와의 착용감 향상, 보온성, 통기성 등 다양한 기능성을 살릴 수 있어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특히 린넨 소재는 땀을 흡수하고 증발시키는 성질이 있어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볍고 시원한 린넨 소재 아우터를 통해 여름 원피스 코디의 다양한 스타일을 즐겨보세요. 플로럴 패턴 원피스. 여름철 여성 패션에 가장 어울리는 원피스인 플로럴 패턴 원피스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여성스러움의 포인트를 더해주는 플로럴 원피스는 중년 여성분들에게도 여름 패션에 특별함을 선사할 것입니다. 라이트 컬러 플로럴 원피스. 여름에는 밝고 상쾌한 느낌을 주는 라이트 컬러의 플로럴 원피스를 추천합니다. 밝은 푸른색이나 연한 핑크, 옅은 노랑 등 여러 컬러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여 편안하면서도 모던한 여름 룩을 완성해보세요. 에스닉 플로럴 원피스. 중년 여성분들에게는 세련미를 더하는 에스닉 플로럴 원피스가 잘 어울립니다. 북아프리카나 이집트에서 영감을 얻은 패턴과 색상이 화려하게 조화로워 여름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미디 또는 맥시 플로럴 원피스. 중년 여성분들에게는 미디 또는 맥시 길이의 플로럴 원피스가 무드를 높여줄 것입니다. 신장을 강조해주면서도 우아하고 웅장한 느낌을 선사해주는 이 원피스는 여성스러운 몸선을 자연스럽게 드러냅니다. 원피스를 선택하실 때는 여름철에 어울리도록 소재도 고려해보세요. 시원한 린넨 소재 또는 가벼운 코튼 소재의 플로럴 원피스는 착용감이 편안하면서도 시원함을 줄 것입니다. 원피스와 잘 어울리는 여성스러운 슈즈나 액세서리도 함께 고려해 특별한 여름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자신만의 스타일에 충실하면서 기분 좋은 여름 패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플로럴 원피스로 중년 여성분들의 매력을 눈부시게 빛내보세요. 도트 패턴 원피스. 중년 여성분들의 매력을 잘 드러내줄 도트 패턴 원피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도트 패턴은 사랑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많은 여성분들에게 사랑받는 스타일입니다. 그렇다면 중년 여성분들에게 어울리는 도트 패턴 원피스를 어떻게 고르고 스타일링해야 할까요? 중대형 도트 패턴 원피스. 작은 도트 패턴보다는 살짝 큰 도트 패턴이 중년 여성분들의 세련된 매력을 더욱 강조해줍니다. 중대형 도트 원피스는 러블리한 무드와 함께 우아함까지 드러내줄 거예요. 파스텔 톤 도트 원피스. 여름철 가볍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파스텔 톤의 도트 원피스를 선택해보세요. 청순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해줄 것입니다. A라인 도트 원피스. A라인 형태의 도트 원피스는 허리라인을 잘록하게 보이게 해주고 하단이 약간 퍼지는 실루엣이 군살을 덮어줍니다. 이런 A라인 도트 원피스는 중년 여성분들에게 완성도 높은 룩을 안겨줄 거예요. 도트 패턴 원피스는 바다나 도시에서도 잘 어울리는 항상 인기 있는 디자인입니다. 중년 여성분들도 멋진 도트 패턴 원피스로 여름 패션을 완성해보세요. 스트라이프 원피스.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여름 패션 끝판왕 스트라이프 원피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스트라이프 원피스는 여름에 특히 인기 있는 디자인으로 날씬한 이미지가 돋보인답니다. 그렇다면 중년 여성분들이 여름에 어울리는 스트라이프 원피스를 어떻게 고르고 연출해야 할까요? 자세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세로 스트라이프 원피스. 세로 방향의 스트라이프 패턴은 비주얼적으로 몸매를 길게 보이게 해주며 날씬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중년 여성분들께 우아한 무드를 연출해줄 수 있어요. 가벼운 소재의 스트라이프 원피스. 여름에는 가볍고 시원한 소재의 원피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린넨, 쉬폰, 코튼 등의 소재를 활용한 스트라이프 원피스로 중년 여성분들의 여름 패션을 완성해보세요. A라인 스트라이프 원피스. 중년 여성분들의 몸매에 맞는 A라인 스트라이프 원피스는 허리 부분을 잘록하게 보이게 해주고 군살을 자연스럽게 덮어줍니다. 친구들과의 모임 혹은 가족과의 여름 휴가에서도 멋진 스타일을 선보일 수 있어요. 스트라이프 원피스는 다양한 스타일과 소재로 중년 여성분들의 여름 패션에 변화를 줄 수 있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 패션에 있어 나이는 상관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보세요. 기분 좋은 열대야를 맞이하는 여름날, 스트라이프 원피스로 활기찬 무드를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중년 여성분들은 여성스러움과 우아함을 자랑하는 플로럴 패턴, 사랑스럽고 세련된 도트 패턴, 그리고 날씬한 이미지를 연출하는 스트라이프 패턴 원피스로 이번 여름을 눈부시게 만들어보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가벼운 소재와 밝은 컬러가 어우러진 원피스로 시원한 느낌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알맞은 액세서리와 신발을 활용해 코디를 완성하면 나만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어요. 임팩트 있는 스타일을 선보여도 좋고 은은한 매력으로 눈길을 사로잡아도 좋습니다. 중년 여성분들의 아름다움은 시간이 흐르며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지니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원피스 스타일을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놀랄 만큼 다채롭고 독특한 중년 여성의 매력이 올여름 패션의 최대 포인트가 될 거예요. 기분 전환과 활력을 더해줄 여름 원피스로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표현해보세요. 미들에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옷 잘 입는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